자, 오늘은 평소보다 더 뜨겁게 마음을 데워서 여러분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한 곡 배운다기보다는 오늘 한 곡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바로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지상 최대 원조 TV 노래실 같이도
이 노래!
박수!
야! 아니, 임성환 선생님 그렇게 우리 쟈니리 선생님 노래할 때 많이 우시더니 또 발랄하게 바뀌셨어요.
아우. 아니 근데 저 오늘 제가 울은 이유는 이 뜨거움이 가슴으로 확 들어오니까.
예. 네. 맞아요.
선생님의 저 열정이 제 가슴을 확 데우니까.
오늘 뭐 역대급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진짜 진짜 진짜. 예.
네.
자, 오늘 2부 시간도 우리 레전드 우리 가수 쟈니리 씨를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영광입니다.
예. 영광입니다.
야.
네. 아니 근데 정말 긴장이 되거든요.
예.
아, 저도요.
네.
와, 오늘 이런 레전드 분 앞에서 감히 제가 마이크를 잡는다는 게.
아.
뜨거운 안녕 노래는 제가 66년도에 레코딩 나왔거든요.
맞습니다.
뜨거운 안녕 부르면서 우리 엄마 생각을 많이 하고 진짜 울었어요.
네.
예.
그래서 이 노래는 레코드사에서 판을 내지 말자 그러는데 결국 이제 작곡가가 내자 해서 내가지고 그냥 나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히트가 된 거예요.
이야. 아니 자연스럽게 저희가 배울 노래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어요.
알게 돼버렸네요.
노래가 깨알 제 상식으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35만 장이 팔렸어요.
아.
그 당시에 35만 장이면
그때 당시에 앨범이 그 정도의 품절 상태.
그러니까 전 국민 다 샀다고 보면 돼요.
사고 싶어도 못 사.
예.
그러니까요.
바로 바로 그 노래예요.
국민 노래다.
네.
그 노래를 오늘 원곡 가수
어떻게?
세상에.
쟈니리 선생님.
세상에.
제가 노래 부르실 때는 아까 제가 오빠라고 부르렸는데 <laughs> 지금은 그냥 형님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쟈니리 형님을 모셔서 뜨거운 안녕을 한번 우리 한번 감상해 볼까요?
네, 영광입니다.
좋습니다.
네.
형님 나오십시오.
이야.
야, 우리 선생님을 제가 형님. 예. 야.
또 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정히 손을 잡는 밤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아프게 마음새긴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비둘기 나란히 구구대는데 기어이 떠난다면 오늘 너무나 깊이 맺힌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이라고.
아, 선생님 잘 들었습니다.
아우 진짜.
야.
아,
야, 진짜 이게 예, 뭐
야.
뭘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이거.
네.
예.
말이 안 나오죠 지금.
예.
다들 눈시울이 붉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
<laughs>
느낌이
아니 이게
아.
네.
1960년대 노래라고요.
아.
66년도에 나왔다.
야.
네.
선생님 이건 타임머신을 타고 <laughs> 왔다고 해도 진짜 믿을 만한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아침부터 울고 짜는 노래면서 죄송합니다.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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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에요, 선생님.
미안합니다.
너무
지금
<laughs>
감동적인데.
흘리는 이 뜨거운 눈물은
예.
네.
이거는 건강에 좋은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이 정서에 넣.
감동의 눈물이잖아요.
네, 그럼요. 그 말씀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노래 하실 거죠?
예.
네.
그러면 본인들이 그 어떤 그 스타일이 있잖아요, 송
네. 네.
아
스타일.
네.
그렇죠.
그대로 한번 불러보세요.
자,
아.
선생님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긴장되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래요?
선생님 저 오늘 저 혹시 저 선생님께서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저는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데.
왜냐하면 이 양반들이 마음대로 부를 거거든요.
네. 네. 아.
아이고.
그거를 나중에 또 선생님께서 순위를 매겨 주셔야 되기 때문에
심사해 주셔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이 1등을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네.
지금 마음의 준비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지금은 이제 원곡 가수시니까 들어갈 때 그 인트로 처음 첫 verse의 선생님의 느낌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아우.
음악 한번 잡아주세요.
좋습니다.
선생님 처음 들어가는 부분만 살짝 이끌어 주시겠습니까? 다시 시작.
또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노래는요, 노래는 사실 노래는 이 노래를 너무 만들어도 안 좋아요.
진짜 예, 예. 네.
음.
사실 저는 이제 너무 그 감정이 투돌해가지고
네.
네.
그 자꾸 나는 노래하면 내가 자꾸 울고 싶어. 근데 그거를 억지하면서도
어.
네.
정박자로 자꾸 하려고 애를 쓰는 거야.
아.
그러니까 무슨 노래든지 그 정박자로 하면서 자기 호소력을 표현해야 돼요.
아. 호소력.
그러니까 또다시
아. 말해.
말해주오. 근데 내가 아까 노래한 거는 또다시
어우. 다르죠, 다르지, 다르지.
네. 대사하듯이 말해주오. 앞에 내가 사랑하는 여자 놓고 대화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와.
또다시 말해주오, 말해주오, 사랑하고
아.
이
있다고, 이런 표현.
예.
아.
선생님의 저 지금 말씀하신 거 지금 알아는 들으셨죠?
네.
알아는 들었죠.
선생님 지금 눈물을 절제하면서 지금 부르신다 그랬는데 선생님의 눈물을 쏙 들어가게 할, 예, 차지한 아나운서의 또다시를 한번.
음. 어? 와.
예.
<laughs>
지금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금방간이 좋았을 건데 차지한 아나운서.
야, 이걸 제가 이어가야 됩니까?
네, 들어보시죠.
그러니까요. 자, 그럼 선생님 잘 들어주십시오.
영광입니다.
우리 차지한 아나운서의 지금 저 감정이 나오겠습니다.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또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계속 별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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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정히 손을 잡는 밤.
오! 아니 평상시 모습이 아닌데 지금
오!
와.
이야.
선생님 오셨다고 지금 저 더
아니 선생님 노래 듣고 한번 울고 나더니 사람이 달라졌네요.
아, 이게 선생님, 이게 저희 아버지의 18번입니다.
네.
아,
이게 제가
좋아요. 지금
애창곡이시구나.
어쩐지.
부르는 스타일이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아.
지금 저 우리 차지한 아나운서 역시 예 증명이 됐네요. 조기 교육이라는 게
예.
아.
아버지의 애창곡이니까 어릴 때부터 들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들었으니까.
부산에 노래방이 막 생기기 시작할 때 90년대 초반에 초등학생인 제가
네.
예.
아버지와 함께 노래방 가서 들었던 노래.
그런데 그랬는데
아.
예.
아버지의 노래를 들었을 때는 안 울었죠.
예. 그때는 무슨 내용인지 몰랐죠.
그렇지,
예.
아.
지금 근데 우리 선생님 노래 듣고 아까 우셨잖아요.
그렇지.
그게 같이 이게 연결이 돼요.
아, 아버지의 노래와 쟈니리 선생님의
예. 그렇죠.
어.
이게
그때 아버지의 감정과 선생님의 감정과 지금 저의 감정.
네.
오늘 지금 감정선을 잘 잡았는데요.
그럼요,
예.
예, 옆에 지금 살살 웃고 있는.
그럼요.
잘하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노래 잘하셔요.
우와.
선생님 옆에 지금 저 또 20대
와, 특급 칭찬을.
네.
네.
우리 저 이은설 아나운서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아유.
해보겠습니다.
자, 키, 요 키 그대로. 하나, 둘, 셋.
또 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선생님 놀라셨어.
있다고 별들이 다정히 손을 잡는
오,
어.
밤.
오, 선생님,
선생님 박수 치셨어, 박수.
선생님 박수
박수 치셨어.
와.
나왔어.
너무 저음이어가지고 제대로 못했어요.
<laughs> 이야.
근데 목소리가 자체가 참 좋으시네.
예. 예.
그 성량이 있는 목소리야.
아.
성량이.
와,
그러니까
이야.
감사합니다.
성량이 있고 약간 세미 클래식 같은 그런
예.
오, 진짜 정확하게
보이스 컬러야.
이야.
보시는 거.
그래서
네.
세상에.
노래가 좋으시네.
와.
선생님, 저 이은설 아나운서가 이제 저희 저 2부 시간에 갈치도 이 노래에서 많이 배운 실력이 저 정도예요 지금.
네. 네. 아니,
네.
네.
잘하시네.
아.
<laughs> 선생님 유행어 잘하시네.
자, 선생님 그럼 마지막 학생 노래도 한번
잘하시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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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첫 verse 부분을 G 마이너로 바꿔주시고,
너무 부담스럽네.
네.
G 한번 잡아주세요. 또 다시 말해줘.
또다시
하나, 둘, 셋.
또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정히 손을 잡는 밤.
야, 오늘 왜 이렇게 저 오늘 너무 너무 정색하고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또 선생님 또 박수 치셨어.
와.
이야.
선생님 저 우리 이남미 씨의 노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어떠셨어요?
근데 이 세 분이 다 송 스타일이 다르니까.
예. 다르죠, 다르죠.
근데 좋아요.
아, 예.
좋고 다 좋아요. 근데 나는 뭐 이분이
예. 예. <laughs>
뜨거운 안녕 제일 잘한 것 같아요.
벌써 결정이 났나요?
아니, 아니 선생님 지금 미리 지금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이 뒤에 부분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선생님이 또 마음 가는 대로 또 심사를 해주시는 것도 맞으니까.
아니, 저는 성질이 급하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오늘 분위기는 우리 선생님의 분위기는 기승전 이연설로 갈 것 같아요.
저 벌써 픽당했습니다, 선생님께.
그럼요, 그럼요.
그러네요. 예.
선생님 이미 입이 딱 벌어지셨어요, 부를 때.
아, 네.
예.
야.
그러면 선생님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이 부분을 선생님의 필로 한번.
원래는 기어이 가신다면 이거 그럼 보내 이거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노래는 사실 깨끗하게 하는 게 좋아요.
네. 아.
근데 이제 저는 진짜 38선의 고아라 <laughs> 노래하면서 자꾸 울라고 지랄이지만은 사실은 노래는 깨끗하게 하는 게 좋아요.
예.
아니 선생님도 너무 멋지게 부르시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성량이 그냥 예.
네.
와.
아까 우리 이쁜 아가씨
이은솔 아나운서.
이은솔 아나운서.
뜨거운 안녕 부르는데 그 목소리가
네.
네.
좋고 또 바이브레이션이 이게 B flat tone이 좋아요.
아.
바이브레이션이. 아, 젊으니까 이런 바이브레이션이 나오고 나이 먹으면 아무래도 바이브레이션이 처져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나이 된 사람들은 뜨거운 안녕 노래방에서 하면요.
네.
어때요?
기어이 이거 안 되니까 기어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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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신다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들어본 것 같은데.
그러네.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니 저 노래방 가면 노래연습장 가면 많이 들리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기어 기어
이 발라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예.
그러니까 김정구 선생님 노래도 옛날 사람들 하면 뭐지 그 두만강 이러겠다.
두만강.
두만강 흐른 그래. 이게 복부에 힘이 없으니까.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이 복구로 노래해야 되거든.
아.
노래는 이 복구로 해야 돼요.
아.
근데 이게 힘이 없으니까 그런 바이브레이션이 나는 거야.
선생님의 예.
아직 젊으니까 젊으니까 이 바이브레이션이 좀
그러니까요.
쨍쨍하게.
이게 빠른 바이브레이션이
야.
비브라토로 가는 거.
좋아요.
선생님 말씀이 사실은 저희 발성 공부를 하면 정확하게 교과서에 나오는 말씀하셨어요.
네.
네.
호흡이 들리거나 딸리게 되면 딸린다는 말은 모자라게 되면 바이브레이션이
네.
폭이?
훨씬 더 파장이 커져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은 노래할 때 우리 프로들은 자기 노래 자기가 들어야 돼.
맞아요. 오,
예.
바이브레이션이 어떻게 나오는가 들어야 돼. 까딱하면 김종구 선생님 되는 거야. 도망가.
오늘 많이 소환되시네요, 선생님.
많이 소환되시네요.
김정구 선생님의 의문의 일패를 네.
아니, 현인 현인 선생님이 옛날에 뜨거운 안녕 나하고 무대에서 같이 했어요.
아, 진짜요, 선생님?
와.
예. 근데 나는 극과 극이야.
그렇죠.
그렇죠.
더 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이러시는 거야.
<laughs> 현인 선생님 모창을.
아니, 선생님 저희가 원래 가수분들
우와.
감정이 이거는 분위기를 깨는 노래야.
아니 스스로 개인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개인기를
그러니까요.
오늘 개인기 타임이 없었는데
보는 느낌이.
이거는 현인 선생님의 모창을 하는
선생님께서
대박이다.
그러면 말 나오신 김에 선생님
최고.
네.
그러면 그 쨍쨍한 비브라토를 다시 한번 느껴보시겠습니까?
아우.
그러면 우리 저 이은설 아나운서 기어이부터 한번 쭉 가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알겠죠? 안녕이라고까지 한번 갈게요.
아, 네.
아, 하여튼 제가 멈추라 할 때까지 갑시다.
아, 네.
왜냐하면 지금 저 기승전 이은설이기 때문에.
아, 왜냐면 선생님 듣고 싶어 하시니까.
기어이
자, 기어이 하나, 둘, 셋.
배타의 노래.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헤어집시다.
오, 아프게.
아프게 마음 새긴 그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도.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도.
여기까지.
아.
노래를 하셔도 되겠는데? 아, 진짜.
와.
아니 지금 차지한 아나운서 되게 질투하는
극찬을 또 들었네요.
이게 보이스 컬러가 성량이 풍부해 보이는 보이스야.
얼굴로.
그러면 그 다음 구절을 남자답게부터는 우리 저 차장 잡으세요.
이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남자답게.
남자답게. 다시. 자, 우리 차장 아나운서 하나, 둘, 셋.
남자답게 말하리라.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오, 뜨겁게.
뜨겁게.
어머나, 어머나.
뜨겁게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와.
세 분이 자기 개성이 있어요.
선생님 한번.
자기 개성이 있고 못하는 노래는 아니에요.
네.
세 분이 다.
야.
다 잘하세요.
네.
근데 나는 이제 이 두 분은 그 칼라가
네.
비슷하고 근데
네.
<laughs>
예,
예, 이제 예.
아, 기승전
뭐 아니 이
지금 저 시청자 여러분,
이은설.
목소리 자체가
저 선생님이 오른손을 피시면 이은솔 아나운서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아니 목소리
예, 예.
오늘 네.
자체가 이렇게 좀 이게 세미하게 발성이 된 목소리 같이 나오니까
야, 맞습니다.
선생님은 성량이 풍부한 걸 좋아하십니다.
나는 예, 그 세 분 다 잘하세요.
네.
미워하지 마세요.
잘하세요.
선생님 사실은요, 우리 이은솔 아나운서가 성악을 전공했어요.
네.
네.
전공자입니다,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알고 계신 거야,
아니야.
<laughs> 아니,
들을 끼가 있으신 거야.
아니 그 성악적인 보이스야.
그렇지.
아,
아,
어.
바로 아시네요, 선생님.
맞아요. 제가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공정성을 위해서 네, 사실
쪽집게. 예.
네.
전공을 했지만 또 알아봐 주시니까
그러니까요.
어.
감동이네요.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이은솔 아나운서 우리 기승전 오늘
그렇지.
아,
마지막.
주인공이시니까 오늘
네.
결과는 또 몰라요.
선생님 지금 인정해 주신 저 보컬이잖아요. 그러면 남자답게 한번 해서 끝까지 한번 갈까요?
아, 좋습니다.
남자 이은솔 아나운서 한번 저 선생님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네.
남자 음자 이 키 그대로. 자, 하나, 둘, 셋.
남자답게 말하리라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오!
아니 저 우리 스태프들은 왜 박수입니까?
아, 높다.
아니 우리 스태프들도 박수.
너무 좋아가지고요.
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너무
예. 야,
아,
좋습니다.
이은솔 아나운서가 사실 컨디션이 안 좋은데도.
네.
오늘
오늘 진짜 좀 안
예.
뭐 장염에 걸렸다는 말을 제가
좋은데.
그러니까.
예.
들었는데도
아, 근데 이런 고음이 괜찮으세요 지금?
그러니까,
세상에.
괜찮으세요?
아, 머리가 띵하고 <gasps> 정말 높네요, 선생님.
아.
예.
곡이.
선생님, 그러면 한 분 한 분 선생님께서 오늘 들었던 뭐 단점도 좋고 장점도 좋고 말씀 한 번씩.
네, 네,
그럼 우리 저 이남미 씨부터 한번 쭉
네.
네, 네.
들은 느낌, 들어보고 느낀 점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래가요 못하는 노래는 아니세요.
예.
와.
아니 진짜.
네, 선생님.
일단 못한 노래는 아니다. 예.
아니 지금 노래가 음치는 아니에요. 잘하시는 거예요.
칭찬인 거죠?
아니요, 진짜 잘하시고
야.
아니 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이 노래 진짜 많이 부르셨는데요.
네, 네.
아.
아버지가 이제 술 약속 나가신다고 하면 기어이 가신다면 이렇게 약간 째려보면서 많이 부르셨던 기억이
가신다.
아, 또 그렇게도 어울리네요.
났어요 오늘.
아니 근데 못하는 노래는 아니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하세요.
이남미 씨는
선생님.
예.
일단 오늘 결론은 못한 노래는 아니다.
예, 예.
예.
예. 네.
나는 이게 그 하나의 보이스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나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분이 클래식 공부를 했는지는 이게 소프라노 보이스야.
아.
맞습니다.
소프라노 보이스인데
네. 네.
네.
아무래도 대중가요 아니에요? 뜨거운 안녕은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쵸.
사실 맞지는 않는 노래야.
네.
그렇지.
맞아요.
본인한테 맞지는 않는 노래인데 그래도 그 소프라노 스타일로 뜨거운 안녕 부르니까
네.
어.
야.
아무래도 좀 열이 있게 보이지.
아.
새롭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네.
예.
성량이 풍부해 보이고 그렇다는
아우, 재환 씨 평 언제 지나갔네요.
저는 그냥
예.
얘기지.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노래는
아우, 재환 씨 뭐 그냥
예.
세 분 다 잘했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하차를 안 하고 바로.
아니죠. 그러니까 사자는 패스.
<laughs>
너무 예.
그냥 저 못한 노래는 아니다라고 패스.
네.
예.
예, 정차 없이 지나가셨습니다.
예, 예.
갑자기 저로 와 가지고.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볼 때는 1등은 정해진 것 같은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그럼요.
그래도 선생님께서
네.
아, 모르는 거예요.
이제 저 공식적으로 선언해 주셔야 되거든요.
네.
누가 1등입니까, 선생님?
선생님 저
2등이요?
1등.
1
오늘의 1등을 예.
1등은 여기에.
이은솔!
야, 이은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은 뭐 두구두구 이런 거 없군요.
우후!
예.
아우, 그냥 뭐
바로.
예.
시작부터 1등.
네.
그러면 예, 1등은 분명히 1등이에요.
네.
네. 2 등?
아, 예.
2등은 두 분이 다 2등이야.
아, 아름답게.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3등 없어. 3등 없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이야.
제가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노래를 배우는 게 아니고 느껴보는 시간을 갖자고 제가
예.
맞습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생님께서 지금 불러주신 저 그 인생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모든 것들이 담겨 있는 그 예술을 이 한 곡에 지금 사실 담기는 힘들겠지만
어, 맞아요. 음.
네.
그래도 느껴봤다는 거예요.
어우, 맞습니다.
저도 지금 감동이 되고 있습니다. 예. 선생님 할 때 일단 선생님께도 먼저 감사를 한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저 예, 날씨가 차가워졌는데 이 노래 부르시면서 마음을 좀 더 따뜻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이 노래의 어떻게 보면 장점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갈치돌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저도 오랜 기간 방송을 해왔고 앞으로도 해야 되지만 오늘 이 방송만큼은
네.
아, 네.
정말 두고두고 기억에 남는 그런 시간이
음.
네.
아닐까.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예, 정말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그런 인생 스토리 그리고 그 인생이 담긴 노래를 저희가
아,
어.
들었는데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선생님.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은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습니까?
네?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습니까, 선생님?
아우, 행복하지요.
예.
야.
예.
좋지요. 그리고 또 젊은이들의 기를 받으니까 지금 더
네. 음.
<laughs>
에너지가 더 올라오는 거예요.
아, 예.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앞으로 선생님 노래 많이 좀 들을 곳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네.
앞으로도 네.
많이 초대해 주세요.
아, 또
<laughs> 앞으로도
야,
나와주세요.
이제는 제 나이가 갈 길이 바쁜 사람이니까
지금처럼 늘 건강하시고 네.
<laughs>
빨리빨리 가기 전에 많이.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앞으로도 즐겁게 이렇게 노래하시길, 음악하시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의 또 힘찬 또 앞으로의 활동을 저희가 기대를 하면서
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선생님의 그 뜨거운 안녕 청해 들으면서 저희가 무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제발 제발. 예.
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뜨겁게 여러분들하고 헤어질 시간입니다. 또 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정히 손을 잡는 밤 기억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아프게 마음 새긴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비둘기 나란히 구구대는데 기어이 떠난다는 오늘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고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이라고.
아.